할렐루야. 하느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이들은 행복하여라. 알렐루야.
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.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군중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었다. 그래서 누가 예수님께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이 스승님을 뵈려고 밖에 서 계십니다 하고 알려드렸다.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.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이 사람들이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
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. 앉으십시오.
이번 주간 우리는 독서 말씀으로 이 지혜 문학을 듣게 됩니다. 이 지혜서의 특성은 삶에서 우러나오는 깨달음에 근거한 이 지혜 문학은 이 뚜렷하게 한 세 정, 세 개 정도의 이런 그 관점을 지니고 있어요. 첫 번째는 인간 존재의 목적과 의미는 인간의 삶에 있다. 두 번째로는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한 분별력, 무엇을 선택할지 결정하는 기준은 우리 일상의 삶 속에 있다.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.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, 어떻게 분별할 것인가, 이게 옳은 것인가 그른 것인가, 이런 것들을 뭐 이 시대뿐만 아니라 이 인류가 살아가면서 살아오면서 이런 것들은 사실 고민하고 또 이런 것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던 것이죠. 셋째로는 자신의 운명에 대한 최종 책임은 바로 인간 자신에게 있다. 이런 것들을 좀 교육적인 차원에서 이 지혜문학은 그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가 듣는 성서에 나오는 뭐 코헬렛, 잠언, 뭐 집회서, 욥기 이런 것들이 바로 이런 문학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. 어, 사실 이 지혜문학이 가장 먼저 시작된 곳은 이집트라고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. 좀 더 알아듣기 편하게 얘기하면 이 왜 문명 발상기, 그러니까 사람들이 옛날 고대부터 많이 모여 살았고 문명이 발달했던 이집트 문화와 메소포타미아 문화라고 할 수 있는데, 그게 이제 지금 이란, 이라크 지역, 성서에는 바빌론 이쪽 지역인 것이죠. 이스라엘은 그 사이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보십시오. 성서 전체를 역사를 이렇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, 민족이 노예 생활을 했던 것이 어디, 어디죠? 홍해바다 건너 그 밑에 피라미드 이렇게 세워져 있고 이집트죠? 네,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그리고 탈출을 한 것이죠. 그래서 이집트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었고, 당시에는 우리가 역사적으로 이제 고대 문명 뭐 그런 것을 이렇게 봐도 이집트의 문화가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었고, 그런 것을 이스라엘 백성은 체험을 했습니다. 좋든 싫든 노예 생활. 그리고 또 한참 지나서 이제 기원전 뭐 한 칠백 년 뭐 이렇게 지나 이렇게 왔을 때 한참 지나와서 예, 기원전 오백 년이죠. 오백삼십팔 이렇게 될 텐데, 이 이스라엘이 또 망해요. 망해서 죄 또 포로로 또 한번 끌려갑니다. 거기가 어디예요? 바빌론 제국이죠. 바빌론. 그 바빌론 지역이 바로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 아주 큰 대국이었던 것이죠. 그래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이집트에서 뭐 이런 지혜 문화 이런 것들을 접했고, 또 노예로 끌려가서 바빌론에서 또 그쪽에서 이렇게 아주 풍성하고 왕성하고 활발했던 그런 문학을 배워오고, 그 두 개를 이제 합쳐서 나름대로 발전시키고 키워나가면서 후대에게 전해주고, 삶의 지혜는 이런 것이다, 이렇게 분별하고 이렇게 판단해야 한다 하면서 체득된, 나름대로 체득된 것, 그러한 이 지혜 문학이 바로 이 성서에 실려있는 뭐 잠언, 지혜서, 코엘렛, 욥기 이런 문학들이 되는 것이죠. 이 체험 속에 깃든 삶의 지혜를 진지하게 사색하고, 여기에 이제 하느님 신앙, 야훼 신앙 안에서 나름대로 해결책을 모색하는 가운데 내놓은 작품들이 바로 지혜문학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내일까지 이제 잠언이 나오고 또 모레부터는 아마 하, 허물오다 허물오다 이 코엘렛 이야기가 전개가 됩니다.
그래서 이런 이, 그런 역사적인 배경 안에서 이스라엘이 나름대로 이 지혜 문학을 하느님 신앙 안에서 키우고 발전시켰다 하는 것을 어, 그런 이 백그라운드를 갖고 우리가 읽어간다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더 쉽겠죠. 잠언이라는 이 말은 한문 표현이겠죠. 잠언. 가르쳐 경계하는 말씀 이런 뜻인데, 잠자가 경계할 잠, 찌를 잠이에요. 한문으로. 뭐 그만큼 이제 경계하고 예리하게 가르침을 준다 뭐 이런 뜻이겠죠. 잠언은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한 개인으로서 가정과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사람이 지켜야 할 덕목을 나열하면서 올바른 관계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줍니다. 잠언의 내용은 주제에 따라서 네 가지 정도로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데, 하느님에 대한 올바른 태도, 그러니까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다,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. 그리고 가정생활에 대한 교훈, 남편과 아내의 이야기, 또 자녀 교육에 대한 이야기, 부모를 공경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, 이런 것들이 실려있고, 또 사회생활에 대한 교훈, 재산, 그리고 요 말, 내가 입을 어떻게 놀리는가, 또 원수를 미워하는 사람을 어떻게 할 것이냐, 원수 사랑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이런 거 조심하라는 것도 나와요. 술, 술 조심해야 된다 하는 그런 내용도 이 잠언에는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. 완, 그 옛날에도 이거는 문제였던 것이죠. 그리고 또 의인의 길, 의인의 길은 바로 지혜의 길이다 하면서 잠언은 우리에게 그런 설명들을 이렇게 좀 풀어주고 있습니다. 그런 것을 가지시고 잠언서를 이렇게 쭉 읽다 보면 그야말로 아, 삶의 지혜, 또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내가 어떤 분별력을 가져야 하는가, 이런 것들을 좀 깨우칠 수 있겠죠. 잠언은 지혜의 교과서이며 한층 바람직한 생활로 이끄는 지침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오늘 복음 말씀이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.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사람들이다. 그러니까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길이 곧 지혜의 길이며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, 우리 형제들의 삶의 지침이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오늘 이 저녁 우리가 묵상할 수 있겠습니다.